내일 출근하기 싫어요. 힘내라 해서요. 돈은 벌어야죠. 반갑습니다, 여러분들. 아하, 슈가스 인터루드로 돌아온 슈가입니다. 뭐, 김치찌개에 왜 설탕을 넣어야 합니까? 여러분들 설탕을 넣으셔야지 맛이 있어요. 진짜 그거 맛이 있어요. 그 미원 있으면 미원 넣으시고. 무슨 음식 제일 좋아해요? 저는 음식 다 잘 먹어요. 솔직히. 솔직히 못 먹는 음식 없습니다. 편식 이 뭐죠? 오빠는 힘들 때 뭘로 견뎌냈나요? 힘들 때는 음, 좀 뭐, 뭐 사람마다 다르겠지만 뭐 좀 답이 없다고 생각합니다. 저는 그냥 버티는 게 버티는 게 이기는 거예요. 뭐 그, 음, 맞아요. 그 되게 간단하고 되게 성의 없어 없게 들릴지도 모르겠지만 그게 <laughs> 저는 그게 그게 답이더라고요. 그 시간 지나 보면 다 그 다 다 재밌는 기억이 되더라고요. 저는 개인적으로는. 다 그렇다는 건 아니고요. 저는 개인적으로는 그래요. 좀 시간이 좀 더 지나봐야지 이제 아무리 힘들어도 좀 시간이 지나봐야지 그 강도를 이게 정확하게 볼 수 있거든요. 힘듦의 강도를. 근데 시간 지나보면 다 이제 웃으면서 넘어갈, 넘어가, 넘어가지. 뭐 버티는 게 저는 답이라고 생각합니다. 오빠만의 피부 관리법 있나요? 저 딱히 없어요. 그냥, 그냥 네, 로션 하나만 바르거든요. 저. 귀찮아서. 막 그, 막 그런 거 있잖아요. 에센스 막, 막 그런, 아우 저 복잡해요 그런 거. 귀찮아서 그냥 하나만 바릅니다. 한국어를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. 어떻게 해야 하나요? 그냥 뭐 그냥 한국어, 한국어 어릴 때 배워가지고 기억이 안 나네. 어떻게 공부했는지. 가나다라 마바사. 아 근데 진짜 어려워요 한국어. 근데 개인적으로, 개인적으로 하는 생각이 아니라 한국어 진짜 어려워요. 그 정말 화이팅 하시길 바랍니다. 뭐 해서 뭐 모든 언어가 다 어렵지 뭐. 화면 가까이 가지 마세요. 이거 안 가면 안 보여요, 자막이. 인터루드 나왔을 때 멤버들 반응 어땠나요? 음, 좋, 좋다 그러죠 뭐. 살 왜 빠졌어요? 저 그러게요. 왜 빠졌지? <laughs> 지금 해주고 싶은 말. 아, 어, 그 그 Suga's Interlude에 썼던 이제 가사들은 뭐 항상 해주고 싶은 그런 말들입니다. 그 제가 약간 그런 류들의 가사를 좋아하는 것 같아요. 쓸 때도 되게 재밌고 그런 이제 희망적인 가사를 좋아합니다, 저는. 어, 화이팅 하세요. 정말 일 년 정신없이 지나가고 그러겠죠. 사실 뭐 저는 수험생이었지만 공부를 <laughs> 안 했었었기 때문에 그 마음을 이렇게 이해를 잘 못하겠죠, 저는. 하지만 어떤 압박감인지는 충분히 알 것 같아요. 그렇기 때문에 정말 준비 잘하시고 정말 그 시험 결과도 너무 좋았으면 좋겠고, 그리고 이게 되게 이 부정타라고 하는 소리가 아니에요. 그냥 <laughs> 만약에 정말 만약에 결과가 좋지 않더라도 사실상 그렇게 막 낙담을 할 필요는 없어요. 막 세상이 무너질 것 같겠지만, 자기가 원하는 결과가 아니면 무너질 것 같겠지만 그러지 않습니다. 삶은 그러지 않아요. 넘어져도 일어나는 게 중요한 거죠. 돌이 뭐 저는 사실 저는 그, 그 남들이 이야기하는 그 소위 말하는 그 막 대학교 있잖아요. 좋은 대학교. 그런 대학교를 나오지도 않았고, 그래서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게 맞나 싶기는 한데, 그 살다 보면 그것보다 중요한 것들이 좀 더 많은 것 같아요. 학력, 학벌 이런 것보다 중요한 게 더 많은 것 같아요. 그 막 학교 다닐 때는, 나 학교 다닐 때는 그 막 대학 가면 막 뭐, 뭐 거의 만병통치약이지, 대학은. 대학 가면 뭐 다 된대요, 그냥. 대학 가면 막 살도 빠지고 막, 어, 막 없던 친구도 생기고 뭐 아무튼 뭐, 뭐 그런데요. 그냥 그, 그랬었어요, 나한테. 막 그 선생님들이랑 막 <laughs> 주변 어른들이. 아니잖아요, 근데. 되게 뭔가 되게 거창한 뭔가가 있을 것처럼 이야기를 하지만 아니잖아요. 그렇게 인생 모든 걸 걸 그런 건 아니라고 생각을 해요. 아, 물론 뭐 좋은 대학 가면 좋죠. 좋은 대학 가면 좋고 학력 좋으면 좋지만 그거 이외에 더 중요한 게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. 아무튼 수능 잘 보시고 준비 정말 후회 없이 준비하셨으면 좋겠습니다.
작업할 때 영감은 어디서 얻는지, 사실 뭐 영감을 얻을 이런 질문 되게 많이 받는데, 영감 글쎄요, 저는 뭐 딱히 뭔가를 어디서 영감을 받아서 뭔가를 쓴다기보다는 메모를 평소에 좀 많이 해놔서, 저는 묵혀놓는다 그러거든요. 곡도 그렇고 가사도 그렇고 써놨다가 이제 좀, 좀 시간 지나서 보면 좀 느낌이 달라요. 음. 그래서 저는 곡 쓸 때도 스케치만 해서 그냥 좀 많이 만들어 놓는 편이거든요. 그래서 이제 거기서 아, 이제 또 디벨롭을 시키는 거죠. 가사도 마찬가지고. 저는 가사를 이, 이 손으로 씁니다. 손으로 쓰는 맛이 있어요. 그, 그 있어요. 그 노란색 요렇게 해서 요렇게 뒤집는 공책이 있는데 꼭 그 공책에 손으로 씁니다. 아니면 가끔, 가끔 컴퓨터 쓸 때도 있어요. 종이 없으면. 초딩 때부터 좋아했는데 내년에 고삼이래요. 와우. <laughs> 와우. 그러네. 어, 그러네? 이천십삼 년에 초등학교 육 학년이었으면 그러겠네요. 오, 좀 소름인데. 시간 빠르다. 일에 집중하는 방법 알려주세요. 일은 말이죠, 여러분들. 일하니까 꼭 해주고 싶은 말이 있는데, 저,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해요. 일을 안 하면 사람이 좀, 좀 축축 처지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일은 반드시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. 일을 할 수 있, 일에 집중할 수 있는 방법은 여러분들 한 가지밖에 없어요. 먹고 살기 위해서입니다. 일이란 그런 거예요. <laughs> 월급날만 보면서 달려가는 거예요. 그럼 월급 나오면 또 이제 이걸로 또 뭐, 네, 하루 이틀 또 기분 좋았다가 또 그 월급날 향해 달려가는 겁니다. 아니, 진짜 맞아요. 일에 되게 그, 그 많은 의미를 부여할 필요가 없는 것 같아요. 내가, 내가 생각하기로는 그래요. 그냥 살려면 일을 해야 되는 거잖아요. 저는 되게 어릴 때부터 일을 계속해서 해왔는데, 몰라요. 나 일할 때 그냥 좋아요. <laughs> 난 막, 아, 막, 아, 막 이런 거 저 없는 것 같아. 나 일하는 거 좋아해요. 일이라도 안 하면 되게 더 좀, 좀 재미없을 것 같은데. 슬럼프 왔어요. 어떡할까요? 하, 슬럼프 정말 극복하기 어렵죠. 그렇죠. 근데 제가 극복할 수 있는 방법 알려드리겠습니다. 그, 그, 뭐 일도 마찬가지고, 뭐 게임도 마찬가지고, 이 정책이라는 게 있어요. 정책이라는 게. 요렇게 갈 때가 있어요. 그거 지나면 또 요렇게 올라갑니다. 요렇게. 또 요렇게 와요. 또 요렇게 올라가거든요.
누구나 겪는 겁니다. 슬럼프는. 슬럼프 없이 사는 사람은 아마 없을 거예요. 그럴 때 어떻게 해야 되냐? 그냥 함-, 해야 됩니다. 그냥 생각 없이 그냥 하세요. 아무 생각 없이 그냥 하던 거를 그냥 계속 하는 거예요. 그러면 어느 순간 요렇게 되어 있어요. 이거는 정말 맞습니다. 뭐, 뭐 슬럼프 극복을 위해서 뭔가를 막 이렇게 방법들이 있는 것 마냥 사람들은 이야기하는데 없어요. 그냥, 그냥 하는 게 극복 방법입니다. 늘지 않는다고 좌절할 필요도 없고 어느 순간 늘어나 있을 겁니다. 저도 그랬어요. 취업 안 되는 백수에게도 이야기를 해주세요. 글쎄요, 어떻게 이야기를 해줘야 될지 모르겠지만 곧 좋은 날이 오지 않을까, 그런 생각, 그런 말을 꼭 해주고 싶어요. 해가 뜨기 전 어둡지만, 해가 뜨기 전, 어? 새벽은 어둡지만 여러분들이 바란 별들은 밤에만 뜬답니다. 힘내라고 잘 될 거라고 해줄래요? 여러분들이 힘내시고 잘 될 겁니다. 이거는 제가, 제가 약속드립니다. 여러분들은 다 잘 될 거예요. 머리 왜 한쪽만 기냐고요? 머리 한쪽만 안, 안 길어요. 다 일자예요. 넘긴 거예요. 옆으로 이렇게. 파마할 생각 없나요? 저 파마 하고 싶은데 이게 지금 머리가 탈색을 한 머리라서 파마하면 다 녹아버려가지고 할 수가 없어요. 제가 머리가 되게 이, 이, 이 직모라 가지고 파마하면 편한데 못해요. 유학 가는데 응원해달라는 분이 계신데 정말 유학 쉽지 않을 거예요. 굉장히 힘들고 외롭고 하겠지만 가는 이제 목적이 있잖아요. 이제 뭔가를 공부를 하러 가는 걸 수도 있고, 어, 뭐 공부를 하러 가겠네요. 유학이니까. 사실 그럴 때도 이제 항상 BTS 방탄소년단을 <laughs> 생각을 하시면서 힘내시길 바랍니다. 최근에 영화 본 적 있나요? 저 조커 봤었어요. 조커. 음, 그거 조커 봤어. 그, 그, 그 뭐냐, 아이피티비인가? 아무튼 그걸로 결제해서 봤어요. 축제 나가는데 응원 한번 해주세요. 저도, 저도 이제 뭐 학교 축제 경험이 있는 사람인데 즐기세요. 되게 쿵쾅쿵쾅 심장 쿵쾅쿵쾅하고 굉장히 재밌을 겁니다. 그런 추억 있는 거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. 내일 출근하기 싫어요. 힘내라 해주세요. 돈은 벌어야죠. 어, 즐, 아, 즐거운 밤이라고 하면 안 되지. 어, 편안한 밤 되시고요. 네. 지금 곡 이야기 하려고 했는데 곡 이야기는 <laughs> 별로 안 하고 해석은 여러분들의 자유니까요. 아무튼 안녕히 주무시길 바랍니다. 저는 이만 가겠습니다. 안녕.